삐딱 토크입니다. 삐딱한 삼관왕들이 풀어내는 삼관왕의 삐딱 삐딱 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셜미디어 태희 안태욱장입니다. 아, 삼관왕의 삐딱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학술 삼관왕 조동욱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고시 삼관왕 최용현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아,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 년 코로나와 함께 그냥 졌으면 좋겠는데 코로나는 계속 가고 상당히 그 마음이 어두우시죠? 아, 그래서 이제 걱정이 많은데요. 한 해를 어쨌든 마무리하는 시점이 돼서 저희가 또 삐딱하게 한 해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충북을 이제 봤을 때 충북에서 좀 빛이 난 사람, 음, 반대로 좀 손가락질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기대에 못 미쳤다든지 해서 좀 축난 사람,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를 빛낸 사람, 예, 리시종.
빛낸 사람 리시종.
네.
네.
우리 애가 하도 공부를 안 하길래 너 앞으로 뭐 하려고 그랬더니 취사할게.
네.
<laughs> 이래.
<laughs> 아, 또 반어법 시작하셨네.
희망을 주잖아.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우리 충북을 세계적으로 알릴 사람이 있었어요.
음. 누구요?
박덕흠.
어.
근데 이 사람이 운이 없어.
음.
윤석열하고 추미애가 싸우는 바람에 보도에서 밀리네.
음흠. 아하.
이것만 없었으면 세계적으로 그냥 떴을 텐데.
아니 이게 올해를 빛낸
하여튼,
그렇죠.
인물이에요, 사유.
빛낸 거지. 아, 충북을 이만큼 알린 사람이 있어요? 박덕흠이나 리시종만큼.
그러니까 뭐 우리 교수님은 다 축낸 사람만 얘기하는 것 같으네.
아, 여기까지만.
진짜로 근데 네.
아니 그러면 다음에 축낸 사람 얘기하려면 누구
예. 아, 그러니까,
또 나오겠죠.
얘기하시려나?
기다려봐요.
아, 또 나오겠습니다.
예.
하여튼 영원한 그 이시종 지사의 팬이시니까 또, 어, 또 챙겨 넣, 넣으셨군요.
그건 좀, 예, 예, 네.
우리 변호사님은요?
저는 이장섭 서원구 지역구 의원님 뽑고 싶어요.
국회의원. 어.
그게 이제 원래 흥덕구에서 그 노영민 비서실장의 후광으로다가 뭐 현역 국회의원의 자리를 뺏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많은 비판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막판에 이제 지역구를 옮겨서 서원구로 출마를 해서 만약에 서원구에서 떨어졌을 때 엄청난 비난을 받을 수 있었는데 뭐 신승을 했잖아요. 그나마 신승을 했기 때문에 이미지 쇄신에 상당한 도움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뭐 이장섭 의원이.
어. 아, 그리고 의정활동 보니까 뭐 알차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본인 뭐 열심히 하고 또 홍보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좌관을 잘 뽑았나? 아니면 본인 능력이 뛰어난가?
<laughs> 그런데
하여튼간 호흡이 잘 맞는 것 같고 좀 활동하는 모습이 좀 많이 눈에 띈다.
음, 그렇죠. 상대적으로 정정순 의원도 초선이지만은 그 지금 구속되기 때문에
예.
그렇지.
서로 대조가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 저 이장섭 의원을 이제 빛낸 사람으로 보시고 또
또 한 분은 오래되신, 오래되신 분인데 변재일 의원도 좀 빛낸 인물로 치고 싶거든요. 방사광 가속기를 성공적으로 유치하는데 가장 큰 공을 세우지 않았나 싶고, 또 한 문제는 요즘 이제 이시종 지사하고 한범덕 시장하고 청주시의 도심 설계 문제로 다툼이 많잖아요.
네.
여기에 대해서 지역 정치인들이 서로 눈치 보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변재일 의원 같은 경우 청주시 도심 설계는 한범덕 시장이 주장하는 트램 설계가 맞다라는 식으로 계속 얘기를 했거든요.
음. 어, 네, 네.
그 지역의 원로 정치인이나 좀 고위급 정치인들이 뭔가 청주시에 서로 다툼을 할 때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놓고 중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는데 오직 변재일 의원만 그런 말을 했었거든요. 그런 면점에서는 변재일 의원을 저는 고평가하고 싶어요.
음. 어쨌든 그분을 보니까 사선 됐으니 하고 싶은 말도 하고 좀 이제 프리하다 그럴까?
그러니까, 예, 예.
그런 입장에서 좀 제대로 된 말씀을
그렇지. 예, 예, 예.
그렇죠.
하는 거 그 역할도 찾아가는 거 아니겠느냐.
그렇죠. 예, 예,
아마
상당히 좋은 거네, 그죠?
예, 예.
뭐 연세가 연로 많기는 하시지만은 뭐 다선이고 지역 내 누구보다도 다선이기 때문에 다음 총선도 좀 기대해 볼 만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봐요.
피부는 우리보다도 더 팽팽해요.
<laughs> 그러신가요?
보톡스 맞나?
<laughs> 아주 그 더,
이분도 이제 오제세 전 의원과 대비해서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지.
음, 아, 비교 대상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다음번, 예, 다음번에 또 막 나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 그냥 오선 뭐 국회의장 하려고 또 이렇게 명분 삼아 나오겠죠.
<laughs> 왜 이렇게 삐딱하게 보세요?
음,
<laughs>
음. 아, 오선도 도전할 것이다.
오선하죠.
어. 또 뭐 사선을 했는데 오선 못할 건 또 뭐가 있겠어요, 그죠?
아, 그러니까 뭐 명분을, 명분을 하지.
도전하는 거. 예, 예, 예.
뭐 국회의장 하려고 뭐 이렇게 또 명분 삼아서 옛날 오재세 의원도 뭐 국회 부의장 뭐 이렇게 명분 삼잖아요.
음, 아, 음, 네.
근데 그 뭐 지금 시대가 거의 백 세 시대가 되니까 나이 많으신 분들도 필요한 건 맞아요.
음. 하긴 그 연령층을 대표할 사람이 없잖아, 지금, 그죠?
의원들 중에서. 그렇죠. 팔십 대도 예를 들어 미국 대통령 같은 경우도 뭐 교수님도 이제 거의 팔십 다 돼가시지 않나요?
예. 음.
그러니까 <laughs>
아니, 바이든도 거의 팔십 다 됐을걸요? 거의 뭐 칠십 몇 살이던데? 어쨌든. 알겠습니다. 가만있어 봐. 그렇게 빛낸 사람 했어요, 지금?
예, 예, 예.
잠깐만, 왜 자꾸 쩝쩝거리시지? 왜 뭔가 불만이 있으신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뭐가 불만이야? 아니, 축낸 사람 없을 거 아니에요?
아, 야, 좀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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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
<laughs> 아니, 축낸 사람 있어요? 아까 다
아, 축낸,
아니, 빛낸 사람
빛낸 사람을 다 축내놔가지고?
축낸 사람 있지.
누구요?
첫 번째, 김종대.
아, 왜요?
왜? 그렇게 열심히 해도 국회의원 재선 안 되네.
어, 뭐,
그러면 사람들이 희망을 잃어. 이렇게 열심히 해도 안 되는구나.
음.
그게 이게 우리 축내는 거예요.
안 된 것도 그렇지만 너무 득표율이 저조한 것도 좀 그렇죠.
아, 그러니까. 아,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되면 뭐 하는 거야?
근데 전국적으로 따지면 그 당 후보들 중에는 뭐 이렇게 아주 나쁜 건 아니던데.
그러면, 아이, 그, 그래도. 예.
그러고 보면 저기 좀 부족한 인물로는 상당군 다 모여 있네요, 진짜.
아, 그렇습니까?
어, 그 다음에, 예, 축낸 사람 또, 이장섭이.
그 축내 사람들? 예, 예. 누가 있어요? 왜요?
야, 초선에 그렇게 하려면 국회의원 안 하는구나. 진짜 힘들겠더라.
왜요?
이 사람 진짜 일 많이 하대.
일 너무 많이 해서.
아, 일 너무, 아이고, 그냥, 아우, 그냥, 아우, 저, 장서봐, 그만해.
아. 그러니까 거꾸로 계속 얘기를 하셔. 아, 알겠습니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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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하면 죽어.
아, 어, 아, 이런 상당히 많이 하시는 또 반어법이 시작하셨습니다.
응, 응. 그러니까 국회의원은 안 하는 게 낫지.
또 말씀하신 대로 상당구는 또 누가 출국을 했어요.
정종선 의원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최초로 구속이 됐고, 그다음에 윤갑근 그 위원장 같은 경우 낙선한 것도 그렇지만 가장 유리한 청주에서는 그래도 그나마 국민의힘 그 옛날에 그 당이 가장 그래도 유력했었잖아요, 그 지역이.
아하, 네. 음,
근데도 낙선을 했다는 점도 있고, 최근에 또 라임 연루돼서 구속영장 청구되는 문제도 있으니까는 이 세 분이 다 출마했던 세 분이 다 오, 올해는 좀 너무 부족하거나 좀 시간을 좀 축내지 않았나 싶어요.
음. 아, 그렇군요. 또 정치 말고는 뭐 좀 더 눈에 띄거나 평가할 만한 사람 있습니까?
정치 말고는 아는 게 없어서.
<laughs>
<laughs> 박덕흠 의원도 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박덕흠 의원, 저,
반어법으로 얘기하셨지만은
예.
어,
운이 없어. 아무튼 운이 없어. 그냥, 그냥 윤석열 저기 추미애만 아니면 전국적으로 떴을 텐데.
<laughs>
<laughs> 운이 없어.
음, 아, 혹시 자치단체장 중에는 아까 말씀하셨고 우리 평가할 만한 분이 있습니까? 뭐 빛냈다거나 조금 부족했다거나 혹시 막 할-
저는 그 외형적으로 보면 이시종 지사가 여러 가지 일을 한다고 막 포장을 했었잖아요. 철도망 구축 뭐 해가지고 뭐 사개 자치단체장들 모여가지고 또 협의회도 구성하고 많이 했는데 실속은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좀 안타까워요.
내가 그래서 애한테, 예, 어, 저,
잘한 사람은 누구? 잠깐만요. 잘한 사람도 물어봐야지 또.
그나마 저는 막판에 요즘 한범덕 시장 같은 경우가 좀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거든요.
음, 네.
한 몸 더가.
과거, 과거에는 이시종 지사가 말을 하면 그냥 묵묵히 가만히 있었는데 최근에는 좀 치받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점에서는 조금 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부족했던 인물은 또 빼놓을 수 없는 분이 최현호 위원장 같은 경우, 최현호 위원장 같은 경우는 전에 이제 오제세 전 의원의 때도 패배했고,
음,
아, 근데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제, 예.
이번에는 이장섭 신인의 때 또 패배했고, 그다음 최근에는 또 교체 대상에 올랐잖아요.
음.
도당위원, 이제 당협위원장 교체 대상에 올랐기 때문에 갈수록 나빠지는 상황이 나빠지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근데 그, 그, 사실 종신이 나와도 최현호 위원장님 같은 경우는 그냥 안 물러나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 뭐 속된 말로 곤조, 그죠?
예, 꼰조.
본인이 옛날에 군소정당 후보로도 계속 나왔기 때문에 막말로 치면, 막말로 치면 본인이 당, 본인 스스로가 당선된 능력은 없지만 상대방을 낙선시킬 만한 능력은 충분하신 분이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과연 교체를 강행해도 누군가 와, 그 자리를 맡을 수 있겠느냐는 것도 그렇지 힘들다고
아유, 힘들다, 힘들어.
그, 그, 아, 이게 이어받을 사람도 마땅치 않은 상태에서 뭐 바꾸는 게 무슨 실익이 있겠느냐?
보여요. 이어받아도 부담이 엄청나게 큰 거죠. 아마 그 만약에 교체한다 그러면 탈당하고 당연히 무소속이나 군소정당으로 반드시 출마할 걸로 예상되거든요.
어유, 당연히. 예, 예, 예.
음,
그러면은 그 이전에 보면 칠, 팔 퍼센트는 가져갔어요, 항상 군소정당 때도.
네. 오.
그렇기 때문에 보수정당에서 국민의힘이 어느 당으로 뭐 이름 바꿀지 모르지만 그 국민의힘 당에서 칠, 팔 퍼센트를 뺏기고 시작한다고 그러면 승산이 없죠.
음. 구관이 명관인지 세수를 세부대에 담아야 하는지 국민의힘의 그 판단이 어떻게 될지 아주 궁금해지네요.
지들이 판을 까는 거야. 그걸 제가 내년에도 봐도 노영민하고 정우택이에요.
네. 음.
지역 정치에 장기, 장기를 두는 사람이 노영민 비서실장, 민주당 측에서 노영민 비서실장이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그 이쪽은, 이쪽은 정우택이고.
근데 이쪽은 넘어간 것 같아요. 윤갑근 도당위원장한테 넘어간 것 같아요. 최근에 정우택 의원 전 의원도 이번에 교체 대상에 올랐잖아요.
넘어갔다. 그러니까요. 예.
그다음에 최현호 위원장도 올랐고, 이게 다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는 윤갑근 도당위원장이 돌을 놓은 게 아닌가, 지금 장기판을 놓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음.
정우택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이미 권력을 놓친 것 같아요. 이제.
음. 참.
그럴까?
글쎄요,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
근데 대체 세력이 없잖아. 대체할 사람이 없잖아.
그 뭐,
<laughs> 뭐 찾고 있잖아요. 아니 윤갑근 도당위원장이 아 윤갑근 도당위원장이 사실은 지난 총선 때도 새로운 인물들한테
어, 신용한 교수도 있고 뭐 없겠어요?
용환이로 될까?
상당히 많이 접촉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새로운 인물들을 싹 전, 청주 전 지역을 싹 배치하려고 상당히 많이 공을 들였는데 거기에 호응하지 못한 젊은 세대들이 꽤 많았었죠.
어, 음. 신용한, 김수민 이런 분들이 그나마 국민의힘 쪽에서 새, 교체할 수 있는 대상 중에 한 명 되겠네요.
아, 김, 김수민도?
이어받을 그 국민의힘 그 있잖아요.
거기는 공부, 그 교체 대상 아니에요. <laughs> 아직 젊은데.
그분이 교체된 대상이 아니라 이어받을 사람으로.
<laughs> 그렇죠.
예, 예.
에이, 걔가 될까?
<laughs> 하여튼 오늘 뭐 걸리면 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하여튼간 한 해를 뭐 추, 자, 빛내신 분들은 더 축하드리고 약간 부족하게 평가받으신 분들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새해 또 심기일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